안녕하세요. 경매유이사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부동산 경매 관련해가지고 권리 분석부터 실전 사례, 그리고 경매를 실제로 실천까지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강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강의를 하나씩 하나씩 듣고 그리고 따라해 주시기만 하면은 무조건 경매에 입찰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실제로 낙찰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 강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강의를 보시고 제가 내드리는 숙제를 하나씩 하나씩 따라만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다시 한번 확신드립니다. 이 강의 끝까지 듣고 숙제 모두 다 하셨으면 무조건 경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강의 들으신 분들은 저만 믿고 그대로 따라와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경매 강의에서 무엇을 배우느냐, 이거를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강의에서는 이렇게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여기서도 몇 가지의 파트가 다 나눠질 거고요. 우선 경매 시작 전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배웁니다. 경매 시작 전에 무엇을 알아야 되냐 하면은요, 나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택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자본금은 얼마인지, 그리고 내가 소득은 얼마고 기존의 대출은 얼마나 있고, 그래서 내가 이 물건을 받았을 때 얼마나 대출이 나오고, 그리고 어느 물건을 투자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방향성을 명확하게 짚고 가는 겁니다. 이거는 부동산 경매뿐만 아니라 부동산에서도 정말 중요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첫 단추를 정말 잘 끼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기회비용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매 시작 전 나를 알고 적을 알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했죠. 그래서 나를 아는 절차를 먼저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이렇게 밑에서 적을 아는 절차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동산 경매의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거는 부동산 경매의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의 절차와 그리고 입찰자분들의 입장에서 절차를 둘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경매를 하다 보시면은 분명히 경매에 끌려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런 절차를 미리 알고 계시면은 어느 정도 내가 주도해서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꿀팁까지 같이 듬뿍 드릴 거니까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권리 분석을 할 겁니다.
권리 분석할 때 권리 분석이 어려운 물건도 있지만 우리는 쉬운 물건들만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권리 분석은 무제한으로 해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안전한 물건만, 무조건 안전한 물건만 들어가실 수 있게 제가 다 나중에 서포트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전한 물건 찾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물건 찾는 방법인데 은근히 경매 강의에서 물건 찾는 법에 대해서 잘 말씀을 해주지 않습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건 찾는 법조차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어떻게 찾고 어떤 방법으로 찾아야지 조금 더 빨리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물건을 찾으시면 거의 5배 이상 물건 찾는 시간이 줄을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이에요. 제 강의에서는 아파트 시세 파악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빌라 시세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단계를 5가지 단계로 크게 나누는데요. 이 5가지 따라 하시기만 하면은 절대 절대 부동산 시세 파악에서 시세보다 높게 쓸 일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세심하고 꼼꼼하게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 부분 꼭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시세까지 다 파악해서 갈만한 물건이네 하면은 현장 답사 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현장 답사에서 임장 가고 부동산에 어떻게 물어보는지 그거를 사례별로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입찰, 이제 괜찮은 물건이고 현장까지 가봤는데 괜찮았다. 그러면 이제 입찰을 해야겠죠. 입찰 전후에 해야 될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씩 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나중에 입찰 전후에 다시 이 영상을 복귀하시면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될 수 있게 구성을 해 놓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낙찰을 받으셨으면 낙찰 후에도 해야 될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낙찰 받으신 다음에 이 영상 그대로 보시기만 하고 따라만 하시면 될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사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중간중간에 숙제를 내드릴 거예요. 이 숙제는 무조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상 아무리 봐봤자 경매를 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는 숙제까지 같이 해주셔야지만 경매를 하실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이 영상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숙제를 같이 구성을 해놓았으니까 따라만 하시면 무조건 경매하실 수 있다라고 확신드려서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경매 시작 전 알아야 될 것 중에서 오늘 이 강의를 들으면 얻을 수 있는 것들, 목표와 혜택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이후로는 이제 프롤로그와 부동산 시작 전 내 상태 점검, 대출, 현황에 맞는 투자 전략까지 모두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투자 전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럼 이제 본 강의를 들으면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본 강의의 목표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강의 후 끝이냐? 제 강의는 아닙니다. 강의 후에도 여러분들께서 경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최대한 서포트를 해드릴 예정이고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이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저는 경매 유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유재현이라고 하고요. 저는 경매를 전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1년 3번 경매로 연봉을 번다를 저술했고요. 그리고 30살 30억 건물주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종이책이고 요거는 전자책이에요. 그리고 저는 부동산 매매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인테리어 법인도 같이 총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법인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부동산 투자를 20몇 건 정도 했다고 써 있는데 실제로는 한 40건 가까이 부동산 투자를 같이 해오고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VOD 강의 전에도 계속해서 다른 수강생분들과 소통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하면서 300분 이상의 수강생을 배출해내었고요. 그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정말 수익화가 잘 된 사례, 그리고 전업으로 하고 계신 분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수업을 듣고 꾸준히 하시게 된다면 분명히 경매로 조금 더 빠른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해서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최근에는 부동산 경매에 조금 더 심화 과정인 특수물건을 같이 투자를 하면서 가평 쪽에 펜션을 낙찰받아가지고 펜션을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스피드 옥션이라는 유료 사이트와 협업을 맺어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유료 경매 사이트 2개월 이용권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2개월을 다 사용하셨다면 1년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1년 동안 이용하시는 게 65만 원인데 업무 협약을 맺어서 30만 원 정도 할인해서 1년 동안 전국 이용권을 35만 원 정도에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얻는 혜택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께 조금 더 저렴하게 그리고 가성비 있게 경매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제가 협약을 맺은 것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부동산 경매 블로그나 아니면 경매 유이사라는 유튜브까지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조금 더 많은 소통 그리고 많은 지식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했던 등기부 등본들인데요. 23채가 훨씬 넘습니다. 사실 이거보다 더 있긴 한데 그냥 대략적으로 이 정도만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보았고요. 이게 한 30 몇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본 강의의 목표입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면 여러분들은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절차를 완벽하게 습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부동산 경매 모든 절차를 순서대로 이렇게 도식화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될 수 있게 구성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제 수업을 듣고 높게 낙찰받았어요 라는 말이 절대 안 나올 수 있게끔 시세 파악을 정말 꼼꼼하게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잘못 입찰하시는 경우는 없게 구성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이 수업은 지식을 얻기 위한 수업이 아니에요. 경매를 하고 실천을 해서 돈을 벌기 위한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듣고 나서 숙제를 다 하신다면은 반드시 1회 이상 입찰을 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해 놓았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숙제를 하고 지식을 얻으시다 보면은 차근차근 경매를 하실 수 있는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경매를 진행할 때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 중 하나가 명도입니다. 그래서 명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그리고 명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꼼꼼하게 그리고 종류별로 사례별로 하나하나씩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낙찰 후에 실제로 수익 실현이 될 수 있게끔 지식뿐만 아니라 실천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놓은 강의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강의 듣고 숙제만 해주시면은 무조건 경매 시작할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이 강의를 들으시면 얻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강의를 들으시면 2개월 제가 무료 이용권을 드린다고 했죠. 그리고 1년 전국 이용권도 30만 원 할인해서 혜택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입찰할 물건의 권리 분석을 평생 동안 도움을 드립니다. 이거는 정말 많이 없는 혜택인데 이 수업만 들으셔도, 제 강의만 들으셔도 입찰할 물건 이게 위험한 건지 위험하지 않은지 평생 동안 알려드립니다. 그럼 일단 이 수업만 들으셔도 평생 동안 권리 분석 잘못해서 실수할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수업을 듣고 실제로 하시다 보면은 단기 투자 쪽으로 방향성을 잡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단기 투자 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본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저한테 낙찰받고 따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빌라 그리고 아파트 시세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강의를 듣고 시세보다 높게 입찰하는 경우는 절대 없게끔 구성해 놓았으니까 이것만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돼요. 따라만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안 따라 하시고 높게 낙찰받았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지만 이 기초를 지키지 않는 순간 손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 그대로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강의가 끝나면 끝나느냐? 아닙니다. 저와의 소통하는 방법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이 수업이 끝났다고 해서 여러분들과 저의 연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고 실천을 하실 때 충분히 뒤에서 서포트 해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생 동안 권리 분석을 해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제 수업을 듣고 나서 절대 위험한 물건은 낙찰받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평생 동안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듣고 위험한 물건에 입찰해서 낙찰받으시는 경우는 절대 없을 거라고 다시 한번 확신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수업 후에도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경매를 했었을 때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제가 수업을 듣고 그리고 다른 경매 수업을 들었어도 끝까지 제가 진행하는 물건을 도와주시는 분이 없었습니다. 물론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났었으면 이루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러려면 많은 돈이 들어갔겠죠. 처음에는 제가 그러한 자본까지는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혼자서 힘들게 경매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편한 방법으로 경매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수업 후에도 계속해서 소통을 진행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경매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멘토가 정말 중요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 경매를 할 때 내가 궁금했을 때, 아니면 궁금한 부분이 있을 때, 아니면 이게 위험한지 아닌지 몰랐을 때 이걸 이끌어줄 수 있는 분이 정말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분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강의가 끝났다고 해서 여러분들과의 인연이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도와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 수업을 듣고 수강생분들께서 정말 좋은 물건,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셨으면 저도 무척이나 뿌듯할 것 같습니다. 어떤 사유로 인해서 제 강의를 선택해 주셨을 텐데 그 기대에 부응하실 수 있을 만큼 경매 강의를 꼼꼼하게 준비해 놓았으니까 제가 진행하는 부동산 경매 절차와 그리고 숙제까지 하나하나씩 해주신다면 무조건 경매를 시작할 수밖에 없게끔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경매를 시작하기 전에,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알아야 될 부분, 첫 단추를 잘 꿰매어야 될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